이번 시간에는 연속함수가 가지는 성질 중 함수의 최대 최소 정리가 무엇인지 살펴볼게요. 함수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 a, b에서 연속이면 그랬어요. 연속이면 함수 에프엑스는 이 구간에서, 닫힌 구간에서 반드시 최대값과 최소값을 갖는다라고 했어요. 이 그래프를 볼게요. A와 B 구간에서 닫힌 구간이면 이 그래프는 이렇게 끊어져 있지 않고 쭉 이어져 있죠. 쭉 이어져 있다는 것은 연속이라는 이야기죠. 그럴 때 이 닫힌 구간에서 반드시 가장 높은 점과 가장 낮은 점이 존재하네요. 이 값을 최대값, 이 값을 가장 낮은 점을 최소값이라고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겠죠. 닫힌 구간에서는 반드시 최대값과 최소값을 갖는다. 이 이야기가 최대, 최소 정리예요. 그러면 열린 구간에서는 최대, 최소가 어떻게 되는지 살펴볼게요. A와 B에서 에프엑스나 지엑스가 열린 구간이에요. 이 에프엑스의 그래프에서 최대값이 이 점일까요? 아니면 이 점일까요? 만약에, 만약에 우리가 요 값이 이렇게 닫힌 구간이었어요. A를 이라고 놓고 B를 오라고 놓을게요. 그럴 때 A가 이일 때 함수값을 삼이라고 놓고 A가, B가 오일 때 함수값을 팔이라고 놓을게요. 이때는 최대값이 팔입니다. 최소값이 삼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런데 얘는 지금 그래프가 어떻게 해서 뻥 뚫려 있어요. 그러면 최대값은 칠 점 구입니다. 아니면 칠 점 구구입니다. 아니면 칠 점 구구구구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나요? 정확하게 말할 수 없죠. 어, 그렇다면 최대값을 구할 수가 없네요. 그럼 최소값을 볼게요. 최소값은 한 이 점 정도 될까? 그래서 삼 점 일 아니면 삼 점 일이 아니면 삼 점 일일일일구 이렇게 정확하게 얘기할 수 있어요? 얘기할 수 없죠. 그래서 에프엑스는 열린 구간에서 최대값, 최소값을 구할 수 없어요. 그런데 여기 지엑스를 볼게요. 지엑스도 보면 양쪽에 A와 B가 이렇게 뻥 뚫려 있어요. 뻥 뚫려 있지만 여기서는 가장 높은 점, 가장 낮은 점에서 여기에서 연속이 되고 있죠. 이 값을 이 지엑스에서는 최대값이라고 얘기해 줄 수 있어요. 이 부분을 최소값이라고 얘기해 줄 수 있어요. 똑같이 에프엑스나 지엑스나 열린 구간이지만 이렇게 최대값, 최소값을 구할 수도 없는 경우도 있지만 열린 구간이라도 최대값, 최소값을 구할 수 있는 경우도 있겠죠.
다음은 반닫힌 구간이에요. A에서 B까지 반닫힌 구간이었을 때 이때도 이 값이 최대값인지 최소값인지 구할 수가 정확하게 얘기해 줄 수 없죠. 그렇게 얘는 구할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가장 낮은 점, 낮은 점. 그렇지만 가장 낮은 점, 최소값은 구할 수가 있겠죠. 지엑스 그래프를 볼게요. 지엑스 그래프에서는 최소값은 구할 수는 없지만 가장 높은 점인 최대값은 구할 수가 있겠죠. 닫힌 구간에서는 반드시 최대값과 최소값을 갖는다라고 했어요. 그런데 우리가 반드시 최대값을 최소값을 가지려면 이 그래프가 연속이어야 한다고 했죠. 에프엑스나 지엑스나 에이치엑스는 똑같이 닫힌 구간이에요. 닫힌 구간 A, B로 정의가 되어 있죠. 여기도 닫힌 구간 A, B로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네요. 닫힌 구간 A, B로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닫힌 구간 A, B로 정의가 되어 있는데 이 그래프는 여기에서 뭐가 되죠? 불연속이 되죠. 여기도 불연속이 되죠. 연속일 때는 반드시 이렇게 최소값과 최대값을 갖지만 이 그래프에서 불연속일 때는 이 값이 최소값인 건 알겠어요. 그죠? 최소는 알겠는데 최대라고 여기는 얘기해 줄 수 있을까요? 얘는 정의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알 수 없어요. 지엑스 그래프에서 볼게요. 지엑스에서는 최대값은 알 수 있겠죠. 근데 최소값을 이 값에서는 이 함수값이 정의되어 있지 않고 불연속이기 때문에 이 그래프는 최소값은 구할 수 없어요. 이렇게 에이치엑스처럼 반드시 닫힌 구간이고 연속이 되었다면 최소값과 최대값은 구할 수 있겠죠. 주어진 구간에서 함수 에프엑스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어요. y는 여기 닫힌 구간이 일에서 칠까지고 이 함수식이 이렇게 주어졌네요. 얘를 완전제곱, 이 차식 완전제곱 잡아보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구 마이너스 구 플러스 팔이 되겠죠. 이 그래프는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요. 꼭지점의 좌표는 삼일 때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이 그래프를 그려보면 자, 여기에 미리 그려놨어요. x가 삼일 때 이 값은 마이너스 일입니다 라는 걸 알 수 있죠. 이때 닫힌 구간 일에서부터 삼까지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다항식은 모든 식에서 연속이다라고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연속이 되어 있네요. 이때 최소값은 이 값이 최소값이 되겠죠. 최대값은 여기가 되겠네요. 따라서 최대값은 x가 칠일 때 최대값 십오를 갖는 거고 최소값은 x가 삼일 때 마이너스 이를 갖는다는 걸 알 수 있겠네요. 이번에는 유리함수예요. 유리함수는 분모가 뭐가 아니다?
영이면 안 되는 거죠. 따라서 x는 마이너스 일만 안 되는 나머지 마이너스 일이 아닌 모든 구간에서는 연속이 되겠죠. 이 그래프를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닫힌 구간 어디에서? 영에서부터 일까지요. 그럼 이 점에서 이 그래프가 이렇게 되겠죠. 이때 이 값이 최대가 되는 거고 이 값이 최소가 되겠죠. 따라서 최대값은 x가 영일 때 삼인 거고 최소값은 x가 삼일 때 사분의 삼이 되겠죠. x 대신에 사, 삼을 넣으면 사분의 삼이 되겠죠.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함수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면 끊어져 있지 않고 쭉 이어져 있으면 이 구간에서 반드시 최대값과 최소값을 갖는다 라고 했어요. 전체로 살펴볼게요. 닫힌 구간에서는 반드시 최대값과 최소값을 갖지만 열린 구간에서는 최대 최소가 없는 경우도 있고 열린 구간이지만 최소값, 최대값을 가질 수 있는 경우도 있고 반닫힌 구간에서 최소값만 갖는 경우도 있고 또는 이 그래프처럼 최대값만 가질 수도 있죠. 닫힌 구간이라도 연속하지 않으면 불연속일 때는 최소값을 갖거나 또는 이 그래프처럼 최대값만 갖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그래프를 그려서 확인해 주는 게 가장 좋겠어요. 여기까지 최대값, 최소값입니다.